너무 잘 됐고 너무 친절하시고.
네.
전화가 오네요.
죄송해요.
사장님 받으셔도 돼요.
아, 그래요? 네, 여보세요?
네, 회원님 안녕하세요. 로또 번호 받기 신청해 주셨던 리얼로또입니다.
<laughs> 죄송해요. 제가 지금 촬영을 하고 있어가지고.
여기 알겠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laughs> 네.
네.
아니 사장님 벤츠 타고 다니시는 로또 번호도 받으세요?
아유. 인생 한 방이더라고요. 인생 역전. 예.
안녕하세요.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형님, 아우님들, 드라이브 코리아입니다. 오늘 제가 이 포터에서 왜 내리냐 하면 제 본업이 이 포터 타고 다니는 개인 사업자예요. 근데 사실 오늘 인천 청라의 3대 청국장이라는 곳에 제가 나와 있거든요. 벤츠 E300 익스클루시브 모델 타고 다니시는 사장님이라서 오늘 잠깐 모시고 인터뷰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구독 돈 드는 거 아니거든요. 정말 공짜니까 구독 한번 박아주세요. 가보겠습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예. 사장님 여기 계시네. 가시죠. 어디요? 얼른 오세요. 인천 청라에 아까 얘기한 3대 청국장이라는 곳인데요. 광고는 솔직히 아닌데 여기 와서 한번 드셔보시고 맛이 없으시다면 5월달 한 달 동안 제가 음식값 내도록 그만큼 자신 있으니까 한번 여기 와서 먹으시면은 정말 여기 맛집이거든요. 가시죠 사장님.
아, 이 차인가요?
아니 사장님 차잖아요. <laughs> 이제 인터뷰에 앞서가지고 간략히 소개 한번 좀 부탁드릴게요, 사장님.
저는 인천 청라에서 자영업을 하고 있는 두 아이 아빠 이규복이라고 합니다.
예, 만나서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사장님은 이 차 언제 구매하게 되셨나요?
저 2018년도 11월 달에 처음 구매를 해서 지금까지 타고 있습니다.
지금 2020년 5월 달이니까 1년 6개월 되셨고, 차를 어떻게 할부로 구매하셨어요? 아니면 리스도 있을 테고 현금 박치기도 있을 테고 어떤?
현금은 아니고요.
예.
리스로 구매를 해서 보증료를 좀 지불을 하고 매달 월 리스료를 내는 방식으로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인수할 목적으로 이 보증료를 조금 많이 걸어가지고 지금 타고 있는데,
한 달에 얼마 정도 납입하세요? 보험료도 있을 텐데 이 리스라면은 또 개인 보험 들으셔야 되잖아요.
예. 보험료는 저도 많이 지불할 줄 알았는데 한 120에서 130 정도, 예, 내고 월 납입금은 거의 뭐 150만 원 돈 내는 것 같습니다.
내시고 월 납입금 한 유류비는 어차피 이제 제가 알기로는 사장님이 댁이 사업장이랑 멀지가 않으셔가지고
네네. 네, 요즘에 또 워낙에 기름값이 싸다 보니까 정말 많이 안 쓰고 있어요. 4, 50도 안 드는 것 같아요.
네, 안 되죠?
지금 한 30만 원, <laughs> 3, 40 정도.
맞아요. 요새 기름 휘발유가 처음 막 100원대로 내려와가지고 상당히 좋긴 한데, 코로나19 이것 때문에 <laughs> 소상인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너무 어려워가지고.
<laughs> 예,
차 이제 1년 6개월 정도 타시면서 분명히 장점이 있으실 것 같아.
예, 장점이야 뭐 누구나 아시다시피 벤츠 E300이면 중형 세단으로 승차감도 너무 좋고 실내가 너무 디자인도 너무 이쁘고 그래서 너무 만족하게 잘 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실내 보면은 이 정갈하게 너무 잘 돼 있어 가지고 또 외관적으로 하차했을 때도 벤츠 탄다고 하면 주변에서도 솔직히 좀 제네시스보다는 <laughs> 좀 좋게 생각하니까.
<laughs> 그런 거는 있는 것 같아요. 저 확실히 벤츠에서 승차 하차할 때 좀 보는 시선이 그래도 좀 잘 나가시나 보다 뭐 이렇게 얘기해야 되나?
예.
<laughs> 그런 식으로 하여튼 기분은 좋은 것 같아요.
<laughs>
<laughs> 그래서 예,
벤츠 타시면서 그러시면은 벤츠 E300을 선택함에 있어 가지고 뭐 아우디가 A6가 있었을 테고 여러 차 이제 우선순위가 있었을 텐데 왜 이 벤츠 E300 모델을 구입을 하셨어요, 계기가?
예. 그때 당시에 BMW도 있고 아우디도 있고 벤츠도 있었는데 BMW 같은 경우는 그때 당시에 좀 불이 좀 많이 났었죠. 그 당시 제가 사는 시점에서는 좀 아닌 것 같고, 아우디는 중고차 가격도 많이 감가되는 것도 많고 그때 당시에 새로운 모델도 아니었고 그래서 별로 이렇게 메리트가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벤츠를 처음 시승을 했는데 실내에 이 LCD 모니터라고 해야 되나, 요거 이게 너무 이뻐가지고 솔직히는 뭐 벤츠, 아우디, BMW 다 좋은 차인데 요 LCD 이 모니터랑 이 앞에 이 실내 디자인이 너무 이뻐가지고 솔직히는 이거를 선택한 것 같아요.
사장님은 혹시 이제 이 차가 좀 있으면 어차피 리스가 끝나는 시점이고 만약 차량을 기변을 하신다면 어떤 걸로 기변할 생각 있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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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하고 있는 거는 BMW, 솔직히는 X7을 사고 싶어요.
네.
X5도 타봤는데 X5도 그렇게 실내가 그렇게 크지도 않아 가지고 뭐 여러 가지 짐을 좀 이렇게 싣고 어디 편하게 다닐 수 있는 그런 차가, 카니발도 생각하고 있어요. 카니발, BMW나 뭐 벤츠는 타봤기 때문에 벤츠는 안 살 것 같고 <laughs> 디스커버리나 카니발이나 이런 거, 그런 거 살 것 같습니다.
차를 타시면서 분명히 단점이 있었을 것 같아요.
크게는 없는데 벤츠 이 브레이크 자체가 정차했다가 이렇게 브레이크를 띄었다가 밟았다가 했을 때 극극 소리가 좀 나는 게 있어요.
네. 예.
그래서 저도 영업사원한테 물어봤는데 그 브레이크 패드 자체가 뭐 친환경 소재로 만들어서 이물질이 많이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이물질이 패드에 껴서 뭐 그런 소리가 날 수 있다고는 하는데, 솔직히는 그래도 이 차 가격이 제가 7,800에 이 차를 샀는데 처음에 사고 나서 며칠 안 돼서 그런 소리가 자꾸 나서 서비스 센터에 가봤는데 벤츠는 브레이크에서 이 정도 소리가 다 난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거 단점인 것 같고, 이런 뭐 블랙박스가 있기는 한데 벤츠에서 나온, 예.
아, 여기 위에 보면은 벤츠 이제 BMW 유저에 보면 BMW 순정 블랙박스 돼 있어요. 벤츠도 이렇게 돼 있네요.
네, 이렇게 돼 있는데 시동을 끄고 정차했을 때는 블랙박스의 녹화가 안 되기 때문에 사실상 며칠 전에도 <laughs> 분콕을 당해서 아파트 경비 아저씨랑 1시간을 넘게 봤는데도 못 찾았어요. 그래서 그럴 때는 좀 아쉽더라고요. 그리고 좀 아닌 것 같아요. 이거 썬루프가 파노라마 아니고 그냥 손으로 제껴야 되니까, 야, 이거 진짜 그래도 너무 좀 퀄리티가 낮다.
아니네요.
일단 현대 뭐 소나타만 해도 파노라마 <laughs> 썬루프가 다 제껴지는데 항상 느끼는 건데 조금 야, 진짜, 예, 아쉽다.
맞아요. 아쉽다.
터치 같은 것도 물어보니까 S클래스만 터치가 <laughs> 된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요거 좀 불편한 것 같아. 요거.
아, 요거요?
예, 마우스 패드에 이게 보통 우리나라 정서에는 이렇게 눌러서 하는 게 또 편한데 요게 안 되니까 터치감도 좋고 다 좋긴 한데 이렇게 약간의 이렇게 필요할 때는 뭐 솔직히 이렇게 <laughs> 하기에는 불편하더라고요.
아, 그게 조금 아쉬웠다면 아쉬운 부분이고,
뭐 그런 거 빼고는 만족하면서 타고 있는 차인 것 같습니다, 정말.
지금 이 벤츠 E300 정확하게 익스클루시브 모델을 타고 계신데, 이 차량을 지금 1년 6개월 동안 타시면서 이제 벤츠를 사고 싶은 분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
예. 아, 예.
예, 그런 분들한테 만약에 추천을 한다면 뭐 어떠한 이유가 있을까요?
그렇죠. 아니, 뭐 이렇게 저처럼 이렇게 아이 둘이 좀 아직 어리고 4인 가족이 어디 타고 다니는 사람한테는 뭐 진짜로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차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여가 생활을 많이 하시는 분이나 뭐 여행이나 뭐 캠핑을 많이 하고 이렇게 돌아다니시는 분한테는 좀 작아서 불편할 수도 있어서 그분한테는 이제 RV 차가 맞는 것 같고, 평상시에 타고 다니기에는 너무, 예, 훌륭한 차죠.
제가 차주분께 덧붙이면, 제가 이 벤츠 E클래스 E300 모델을 SK 엔카의 중고차 이제 거기를 한번 봤어요.
네.
키로수가 한 2만 킬로 아직 안 되셨잖아요. 그래서 1년 6개월 치고 만약에 중고차로 매매를 했을 때 가격대 형성이 5천만 원, 6천만 원 사이에 돼 있더라고요.
그래요?
그렇게 따지면 다른 외제차에 비해서 이게 가격 방어가 엄청 잘 돼 있는 차이기 때문에,
맞아요. 진짜로 제가 정말 이 차 산 이유도 중고차 가격이 이제 BMW나 아우디나 뭐 많은데 정말 하락이 많이 작다 그래서 그게 진짜 팩트인 것 같아요. 이 차, 예, 정말.
예, 맞아요. 그런 면에서는 이 차를 추천하고 싶으신 거죠.
예. 아, 예, 그럼요. 만족하실 거예요. 뭐.
만약에 추천하지 않는다면?
추천하지 않는 분들은 좀 뭐 이제 아이들이 초등학교 이제 고학년이나 이제 중학교 이제 고등학교 간 아이들한테는 이제 이 차 타고 다닐 수도 있지만 어디 편하게 가기에는 좀 작고 좁고 그럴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는 정말 요즘에 RV 차들이 워낙에 잘 나와 있으니까 그런 차 타시는 게 더 현명하실 것 같아요.
예, 벤츠 E300 익스클루시브 모델 이제 차주 인터뷰랑 이제 마지막 총평하는 시간인데요.
아, 네.
이게 10세대 모델이에요. 10세대 모델을 들어와서 지금까지 이제 4년 동안 거의 best selling car예요.
아, 그래요? 네.
좀 있으면 2020년 하반기에 페이스리프트 모델이 들어온다고 하니까 그때 되면 어떻게 될지는 저도 너무 궁금하기도 한데, E300 이 모델은 가격차 방어도 잘 될 뿐더러 외관적으로나 이 실내에 탔을 때 차주의 만족감이 엄청 높기 때문에 중고차로 구매하셔도 상당한 만족감이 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예.
그래서 오늘 여기 드라이브 코리아 오늘 영상 보시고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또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댓글 달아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이 영상 보시고 차주 인터뷰 한번 출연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밑에 하단에 내용문에 뭐 Insta DM도 있고요. 그리고 이메일 주소도 있으니까 댓글에 이메일 주소 달아주시면 저희가 뭐 제주도라도 갈 <laughs> 의향이 있으니까. 그래서 벤츠 E300 오늘 익스클루시브 모델 차주 인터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올 겁니다.
그럼 들어가 보겠습니다.